노무현 대통령과 노무현 정부에 가해졌던 이 사회적 폭력과 린치에 대해서 저는 분노합니다. 이명박 대통령, 당신이 원하신 결과가 이겁니까? 대한민국 검찰, 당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이겁니까? 조중동, 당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이겁니까? 한없이 분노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끝내 자기를 던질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을 뭔가 막기 위해서 제가 다른 노력을 했어야, 뭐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죄스러워.
왜 좋아했느냐고요? 그분이 저한테 한 자리를 줬습니까? 저한테 돈을 줬습니까? 하지만 저는 노무현이 좋았습니다. 노무현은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말하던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꾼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했습니다. 왜 출세를 합니까? 억울한 일 안 당하려고 출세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출세하면 다른 사람들의 피눈물 나게 억울하게 밟으면 되는 겁니까? 돈을 벌던 권력을 갖던 다른 사람들의 피를 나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설령 출세하더라도 사람이 바뀌면 안 되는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제가 그 노무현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것은 저 신화에서 고향에 남아서 한우를 키우는 저 우리 외삼촌에 대한 나의 우정이요, 아직도 시골에서 농사짓고 있는 우리 부모님과 평범한 보통 사람에 대한 저의 충성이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그 국민에게 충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무현에게 충성하는 것은 제가 살아온 대한민국에 대한 충성이요, 힘없고 백없는 이 땅의 보통 사람들 어머님 아버님들에 대한 충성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충성했습니다. 노무현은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말하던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꾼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했습니다. 왜 출세를 합니까? 억울한 일 안 당하려고 출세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출세하면 다른 사람들의 피눈물 나게 억울하게 밟으면 되는 겁니까? 돈을 벌던 권력을 갖던 다른 사람들의 피를
뭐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이 죄스러워.
왜 좋아했느냐고요? 그분이 저한테 한 자리를 줬습니까? 저한테 돈을 줬습니까? 하지만 저는 노무현이 좋았습니다.
대통령을 지켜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끝내 자기를 던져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을 뭔가 막기 위해서 제가 다른 노력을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과 노무현 정부에 가해졌던 이 사회적 폭력과 린치에 대해서 저는 분노합니다. 이명박 대통령, 당신이 원하신 결과가 이겁니까? 대한민국 검찰, 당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이겁니까? 조중동, 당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이겁니까? 한없이 분노합니다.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설령 출세하더라도 사람이 바뀌면 안 되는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제가 그 노무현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것은 저 신화에서 고향에 남아서 한우를 키우는 저 우리 외삼촌에 대한 나의 우정이요, 아직도 시골에서 농사짓고 있는